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Siluno 여성 플랫 슬리퍼 메탈 장식으로 세련됨과 편안함을 동시에 42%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만원 초반대로 에르메스 슬리퍼 못지않은 스타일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오늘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. 자체 제작 키높이 가죽 슬리퍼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푹신한 쿠션감과 발 편안함은 기본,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줄 5가지 디자인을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Valknatch 발바닥 근막 슬리퍼, 놀라운 48% 할인, 편안한 EVA 소재의 발 마사지 기능까지 이제 14,350원에 득템하세요. 에르메스 슬리퍼 못지않은 특별함을 느껴보세요. 발의 건강과 스타일을 한 번에. 2위입니다. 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은 플랫 슬리퍼, 지금 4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에르메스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놀라운 가격까지 득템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왓위웨어 보스턴 슬리퍼, 부드러운 스웨이드와 편안한 키높이로 스타일과 키를 동시에 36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에르메스 슬리퍼 못지않은 세련됨을.